계묘년 정월 초하, 초사흘에 국민의힘 의창구 당협협의회 사무실에서 당원 당직자들과 함께 창원시, 창원특례시 방위 원자력 산업특화 창원 제이 국가산업단지 지정을 위한 기원을 하는 바입니다. 창원 국가산업단지는 천구백칠십삼 년 고 박정희 전 대통령의 중화학공업 육성정책에 따라 조성되어 지난 오십 년간 대한민국의 산업과 경제를 견인해 왔습니다. 이에 창원특례시는 방위, 원자력 산업 분야 경쟁력에 더해 신산업 육성과 좋은 일자리를 많이 만들어 대한민국 미래 먹거리 사업의 새로운 융합형 창원 제이 국가산업단지를 조성하고자 혼신의 힘을 다하고 있습니다. 지난 오십 년 동안 대한민국 경제산업 성장의 핵심축으로 역할을 해온 것이 창원 국가산업단지라면 윤석열 대통령님이 추진하는 방위 원자력 산업은 미래 오십 년을 다시 열어갈 성장 동력이 되는 방위 원자력 특화 국가산업단지가 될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님의 대한민국 추동력으로 만들어가는 창원의 미래는 방위 원자력 산업의 거점 도시가 되고 태평양 시대를 열어갈 동북아 중심 도시로 거듭날 것입니다. 함께 힘을 모읍시다. 이에 국민의힘 의창구 당원 당직자들의 염원을 모아 창원 제이 국가산업단지 지정을 간절히 기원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